하나님 말씀은 아모스서 오 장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고 믿고 순종해서 우리가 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또 이웃도 사는 복된 은혜가 풍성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하나님이 지적을 하십니다. 어, 그런데 그 아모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적하시는 죄는 이웃 간의 죄악을 드러내고 있어요. 근데 에, 그러면 어, 아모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은 잘 섬겼는데 이웃 간에는 문제가 있었냐? 아, 아닙니다. 어, 비슷한 시기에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긴 죄악을 드러내고 계시죠. 그러니까 둘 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도 사랑하지 않았고 이웃도 사랑하지 않았던 거죠. 어, 이웃 간에 잘못했지만 하나님은 잘 섬긴다? 아닙니다. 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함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쪽을 어기게 되면 그 다른, 결국 다른 쪽도 어, 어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어, 이웃은 사랑하지 못했는데 하나님은 잘 사랑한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것이 하나로 묶여져 있는 거죠. 십계명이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나뉘어져서 따로따로 지켜야 될 것이 아니라 전체가 하나고 하나로 지켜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한쪽을 어기는 것이 십계명을 어기는 것이라는 것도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되죠. 십 절에 보게 되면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어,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문은 공적인 장소입니다. 공적인 장소에서 옳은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선포하고 율법대로 살 것을 권면하고 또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데 그것을 미워한다라는 거죠. 어, 죄인된 인간들은 자신의 죄를 지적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는 그 말을 아주 싫어하죠. 어, 그리고 반대로 자신의 죄를 인정해주고 합리화해주고 또 죄 가운데 그렇게 머무를 수 있는 그 여유를 주는 사람들을 오히려 더 좋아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의 죄를 책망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말을 전하는 목사나 성도를 좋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싫어하고 있습니까? 어, 나의 죄를 책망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는 말을 우리는 좋아해야 되고 그러한 말을 하는 사람을 좋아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 우리가 생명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그러죠. 오늘 본문에서도 어, 이제 옳은 말을 하는 자들을 어떻게 합니까? 미워하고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죄를 행했고 그 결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절대로 내 마음을 맞춰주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가게 하는 사람, 지금은 좋죠. 그러나 그 사람을 좋아해서는 안 됩니다. 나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 길의 끝은 멸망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내 탐욕대로, 내 죄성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을 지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라고 말하는 그 말을 들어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을 좋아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싫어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그들의 끝은 멸망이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십일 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랬어요.
예나 지금이나 어, 힘없는 사람들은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죠. 오늘날 정치인들이 힘없는 자들을 위해서 정책을 펴는 일들이 거의 없습니다. 다 자신들의 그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을 낼 뿐이에요. 그러니까 힘없는 자들은 그냥 놔둬도 되는데 희한하게 힘 있는 자들은 힘없는 자들을 밟아버리는 거죠. 이러한 일들이 교회에서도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어, 믿음이 약한 자를 믿음이 강한 자들이 붙들어주고 도와주고 지켜줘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하다고 무시하고 또 믿음이 강한 자들이 교만해서는 안 되는 거죠. 물론 믿음이 약한 자들도 겸손히 믿음이 강한 자들을 교만하다, 뭐하다 그렇게 말을 해서는 안 되죠. 서로 간에 서로 간에 서로를 인정하고 또 도움을 줄 거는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을 것은 도움을 받는 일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힘없는 자를 밟는다. 힘 있는 자가 힘없는 자를 밟고 힘없는 자들은 힘 있는 자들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러한 일이 세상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은 교회죠. 오늘날 신약의 교회에서도 여전히 이러한 일들이 있는 거죠. 우리가 주의해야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다 살펴보시고 어, 거기에 대해서 판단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절 또 보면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그랬어요. 회개하기 전에 악한 삭개오 같은 자들이 예수님 당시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죠. 아모스 당시에만 있었던 것 아니고 오늘날도 어, 있는 거죠. 공권력을 가진 공직자들이 부당하게 세금을 징수하죠. 그리고 또 회사에서 일을 시켜놓고 합당한 임금을 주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공직자나 뭐 회사 사장만 그런가? 그러지 않죠. 국민들, 직원들은 과도한 요구를 하죠. 또 나가서 자신이 마땅히 지불해야 할 것을 지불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모두가 다 불의하게 서로를 향해 불의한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불의한 일을 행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형벌하십니다. 어, 다시 그 십일 절 후반부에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좋은 것을 얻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어, 그리고 그것을 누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탐욕스럽게 그 어, 좋은 것들을 얻기 위해서, 세상에 좋은 것들을 얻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 물질이나 뭐 명예나 권세나 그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탐욕을 부리고 죄되게 그것들을 얻으려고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그것들을 얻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누릴 수 있냐? 그럴 수 없다라는 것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힘없는 자를 밟고 그들에게서 부당한 일을 아주 뽑아내서 어, 자기의 배를 불렸어요. 그래서 다듬은 돌로 아주 어, 비싼 건축 자재로 집을 짓고 어, 거기에서 이제 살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그를 치시니까 거기 거주하지 못하는 거죠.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지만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탐욕으로, 탐욕으로 얻어도 누리지 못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얻는 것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얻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것을 복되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부터 보니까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그랬어요. 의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려는 사람들을 의인이라 말하죠. 근데 그들을 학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가 매우 어렵고 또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뇌물을 받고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합니다. 가난한 자들은 그냥 놔둬도 큰 의미가 없는데 가난한 자들이 가진 얼마 안 되는 것을 완전히 싹싹 쓸어가는 거죠. 이러한 사회가 됐을 때 사람들이 두려워 떨죠. 사람들이 그 나와 있는 대로 정직한 자들이, 지혜자들이 할 말을 잃어버립니다. 이러한 사회가 복된 사회일까? 서로 간에 건전한 교통을 할 수 있을까? 그럴 수 없죠. 서로 두려워 떨게 되고 힘 있는 자들만 자기 마음대로 행하게 되는 거죠. 문제는 자기가 지혜롭고 공의로우면 그 사회가 복될 텐데 그렇게 탐욕스럽고 악한 자들이니 뭐 지혜롭고 공의롭겠습니까? 그러지 않죠. 그러니 그러한 자들이 횡행하면 횡행할수록 그 사회가 혼란하고 어지럽게 되는 것이고, 또 무엇보다도 이렇게 서로 간에 악을 행하는 그러한 사회에 하나님이 복을 주실까? 결코 복을 주시지 않죠. 하나님의 재앙이 임할 뿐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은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잘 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또 은혜로우신 하나님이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 길을 알려주시죠. 십사 절 보니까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죠.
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의 경고대로 재앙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 이것이 생명길인 거죠. 어, 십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길이 생명길입니다. 어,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을 어긴 것만 멸망할 죄가 아니고 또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계명을 어긴 것도 멸망할 죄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우리가 항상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을 따라 하나님 사랑하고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계명을 따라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야 사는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으면, 어기면서도 살려고 생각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서로 사랑하지 않으니까 나는 잘 되고 다른 사람만 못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멸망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항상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복된 삶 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복된 삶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